시금치는 비타민 A, C, K, B6 및 엽산, 철, 칼슘, 마그네슘, 칼륨 등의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비타민 K와 칼슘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시금치에는 루테인, 제아잔틴, 베타카로틴과 같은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을 촉진하며 시력 보호와 황반 변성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시금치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시금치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질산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비타민 A와 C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